1, 2, 1, 2. Don't stop. I'm on fire. 1, 2, 1, 2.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지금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에서 공사를 하고요. 이렇게 먼저 이제 욕실부터, 기존에 이제 천장 같은 경우는 도배지로 되어 있었는데, 평야 알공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환풍기도 들어가고 등이 지금 벽 쪽에 있는데 천장 쪽으로 LED 매립등으로 들어갈 예정이고, 그리고 기존에 욕조가 있는데 욕조를 철거하고 샤워 공간으로, 샤워 파티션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슬라이장이 들어가고요. 치마의 양변기, 지금 세면기 배수가 바닥 배수인데, 이거를 배관 공사를 하려고 했는데 금액적인 부분 때문에 일단은 바닥 배수로 반달의 사각 세면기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벽 타일, 바닥 타일은 덧방 시공으로 진행하고요. 욕실은 그렇게 해서 시공하고, 주방 쪽은 이렇게 지금 입수전 공사까지, 수도 내린 공사까지 이쪽에 PVC 배관인데 입수전 공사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진행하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붙이고, 그리고 현관 타일, 그리고 베란다 타일, 베란다 타일까지 이렇게. 근데 좀 공정상 좀 이쪽이 추가된 부분이라서 이틀 만에 공사를 진행하는 조금 타이트할 텐데, 그래도 이틀 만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현재 그 주방 쪽에 입수전 공사를 진행하는데, 지금 벽에 싱크대 수전이 있었는데, 이 중간에 PVC 배관인데 여기에 수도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입수전 공사를 이렇게 완료하였습니다. 그 앵글 밸브까지 온수 쪽, 냉수 쪽 이렇게 하고 지금 배관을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틀 동안 욕실 공사 완료했습니다. 먼저 욕실하고 베란다, 앞베란다, 주방 타일, 현관 타일까지 이틀 동안 하기에는 조금 벅찬 현장이었는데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 기존 living board에서 평돔으로 LED 15W 2개 시공했고요. 전면 쪽에 환풍기, 벽 타일은 300에 600각 테라조 타일로, 바닥 타일은 좀 벽 타일보다 한 두 톤 정도 진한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그레이 톤으로 벽 타일과 바닥 타일에 이렇게 매도실을 맞춰놨습니다. 기존에 욕조가 있었는데 욕조를 철거하고 욕조 자리는 방수를 해준 다음에 샤워 공간으로 etching 파티션 750짜리로 시공하였습니다. 안 보일 텐데 코너 선반 2개, 슬라이드 바 1200에 800 슬라이딩장, 슬라이딩장 하단에 간접 조명을, 그리고 천연석 선반으로 블랙톤으로 해서 양변기에서 세면기까지 반다리 사각 세면기, 배관이 배수구가 바닥 배수라서 바닥으로 이렇게 시공하였습니다. 청소가 쉬운 투피스 치마형 양변기로 시공했고요. 핸드폰을 수 있는 휴지걸이, 수건걸이까지 이틀 동안 거실, 욕실 완료했고, 주방 타일, 그리고 베란다 타일, 이렇게 베란다 타일까지 이틀 동안 완료를 하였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